다윗의 대를 이어 솔로몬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 과연 솔로몬은 이스라엘의 왕이 될 만한 그런 자질을 갖춘 사람이었습니다. 왕 위에 오른 솔로몬은 가장 먼저 하나님께 예배하는 신실함을 보였고, 하나님께 원하는 바를 말하라고 말씀하셨을 때 하나님께서 맡기신 백성들을 잘 통치할 수 있도록 듣는 마음을 구하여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했지요. 그 결과 열왕기상 3장에서 보여주는 것처럼 살아있는 한 아이를 두고 서로 자기가 친모라고 주장하는 두 여인 가운데에서 친모를 찾아주는 놀라운 재판을 우리들에게 보여주었습니다. 솔로몬이 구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지혜로 충만해졌었던 것을 보게 된 것이지요. 그 결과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은혜 속에 그리고 솔로몬의 그 지혜로 말미암아 더욱 견고한 나라가 되었다 합니다. 열왕기상 2장 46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죠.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에게 명령하매 그가 나가서 시므이를 치니 그가 죽은지라. 이에 나라가 솔로몬의 손에 견고하여지니라. 이스라엘 나라가 솔로몬의 손에 견고하여졌습니다. 오늘 4장 말씀을 보시면 20절에서부터 34절에 솔로몬의 치세에 이스라엘이 얼마나 평안하고 또 강력한 나라가 되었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솔로몬의 하루 음식물에 가는 밀가루가 30고르고 굵은 밀가루가 60고르고 살찐 소가 10마리고 초장의 소가 20마리고 이런 것들이요. 솔로몬이 운영했었던 하루에 필요했었던 양이 상당했었음을 우리들에게 보여줍니다. 그만큼 나라가 부유해지고 또 번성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26절의 말씀을 보면 솔로몬의 병거의 말 외양간이 4만이요 마병이 12,000명이라 했습니다. 강력한 군대를 거느리고 있었던 것이지요. 이렇게 이스라엘이 솔로몬의 손에 의해서 견고해졌다 하는 것이지요. 자, 그런데 여러분, 저는 오늘 4장 말씀 가운데 이스라엘이 이렇게 솔로몬의 손에 의해서 견고해질 때에 바로 그때에 솔로몬과 함께 이스라엘을 섬겼던 신하들의 명단에 주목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솔로몬의 신하의 명단으로 오른 사람들, 얼마나 영광스러운 이름들입니까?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화려한 꽃을 피웠던 최대 전성기의 사람들이에요.
다윗 왕이 토대를 쌓았고요. 그 토대 위에 솔로몬이 아주 번성하는 그런 화려한 꽃을 피우게 되었던 것이지요. 바로 그때 신하의 명단에 이름을 올린 사람들이었으니 이 사람들은 참 복받은 사람들이라, 그리고 귀하게 쓰임받은 사람들이라 할 것입니다. 우리는 그들의 삶에 대해서 다 알 수는 없지만 참 부러운 사람들인 것이지요. 자, 그런데 여러분, 이 명단을 보시면 이 명단에는요, 한 가지 특징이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맨 앞에 벤으로 시작하는 이름들이 많이 나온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8절을 보십시오. 8절에 보니까 벤훌이라고 하는 사람이 나옵니다. 9절에 보니까 벤데겔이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10절에 보니까 벤헤셋이라고 하는 사람이 나오고요. 11절에 보면 벤 아비나답이라고 하는 사람이 나옵니다. 13절에 보면 벤데겔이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여러분, 왜 사람들의 이름이 이럴까요? 이 사람들의 성이 벤씨여서 우리나라가 뭐 최씨, 김씨, 박씨 뭐 이러는 것처럼 이 사람들의 성이 벤씨여서 이렇게 벤훌, 벤데겔, 벤헤셋 이렇게 나오는 것일까? 아닙니다. 예, 이스라엘 이름에는 우리나라 이름과 달라요. 그러면 어떻게 이렇게 참 우연인가요? 벤으로 시작하는 이름들이 이렇게 많은 것일까? 사실은요, 히브리어에서 벤은 누구누구의 아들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벤훌이라고 하는 이름은 그 사람의 이름이 벤훌이 아니고요, 훌의 아들이라는 뜻이에요. 훌의 아들. 그러니까 벤 데겔 그러면 데겔의 아들, 벤 헤셋 하면 헤셋의 아들 이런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벤 훌이라고 하는 거는요, 그 사람의 이름이 아니에요. 그 사람이 누구의 아들이다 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고요. 결과적으로 우리는 벤 훌의 이름을 모르는 거예요. 훌의 아들이기는 한데 그거는 알겠는데 그 아들의 이름이 무엇인지는 모르는 겁니다. 여러분, 이상하지 않습니까? 솔로몬의 신하의 명단이에요. 그런데 그 명단에 이름을 올리는 참 영광스러운 그런 명단인데 그 사람의 이름이 안 나와요. 그 사람의 이름이 안 나오고 그 사람의 아버지의 이름이 나오는 거예요. 이상한 거죠.
왜 성경은 솔로몬의 신하의 명단에 신하의 이름이 아니라 그의 아버지의 이름을 기록한 것일까? 얼마나 영광스러운 그런 명단인데 그 명단에 정작 그 신하의 이름이 빠진 걸까? 그런데 다른 신하들의 이름을 보면서 저는 그 이유를 짐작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다른 신하들의 이름을 한번 볼까요? 2절에 보니까 사독의 아들 아사리아라고 하는 사람이 나옵니다. 5절에 보니까 나단의 아들 아사리아라고 하는 사람이 나옵니다. 16절에 보니까 후새의 아들 바나라고 하는 사람이 나옵니다. 예, 여기에서는 그 신하의 이름이 나와요. 아사리아, 아사리아, 바나라고 하는 신하의 이름이 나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신하들의 아버지의 이름도 나오잖아요. 사독, 나단, 후새. 근데 사독, 나단, 후새, 익숙한 이름이시죠? 누구의 이름입니까? 예, 이 사람들이 다른 사람이 아니라 솔로몬의 아버지 다윗의 신하들의 이름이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독이 누구입니까? 사독은 다윗이 아들 압살롬의 반란을 당했을 때, 그래서 예루살렘을 버리고 피난을 해야만 하는 그때에 언약궤를 가지고 다윗을 따르려고 했던 제사장이 바로 사독입니다. 그 위기의 순간에 언약궤를 가지고 우리가 왕을 따르리이다 하고 나왔던 사람이 사독이에요. 여러분, 나단이 누구입니까? 다윗이 범죄했을 때 아무도 다윗에게 한마디 말하지 못하고 있을 때, 그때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다윗에게 목숨을 걸고 당신이 그 사람입니다 라고 직언할 수 있었던 하나님의 선지자가 나단이었잖아요. 여러분, 후새가 누구입니까? 압살롬이 반란을 일으켰을 때 내가 당신을 쫓으리이다 다윗을 쫓으려고 했지만 다윗이 특별한 부탁을 합니다. 당신은 예루살렘에 남아서 나를 도와달라. 그래서 후새가 예루살렘에 남아서 압살롬의 계략을 다윗에게 다 알려주잖아요. 죽지 않게 모면하게 해주고, 그리고 압살롬의 계략을 어그러뜨려서 다윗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갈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주었던 사람. 그래서 성경에 보니까 이 후새를요, 다윗의 친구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 후새가 누구냐? 다윗의 친구였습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솔로몬의 신하들의 아버지가 누군가 보니까 솔로몬의 아버지 다윗 왕 때에 다윗에게 충성했던 사람들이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러고 보니까 오늘 본문에 나오는 솔로몬의 신하들이 대개 어떤 사람이었는지 우리가 짐작할 수가 있게 되겠지요. 어떤 사람들이었던 거예요? 이 솔로몬의 신하들이 아버지 다윗 왕의 신하들의 자녀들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명단에 보면은 그 자녀들, 솔로몬의 신하들의 명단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아버지, 다시 말하면 다윗 왕의 신하들의 명단이었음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벤 훌이 아니고요. 누구예요? 훌이에요. 훌. 성경은 훌을 우리에게 전하고 싶었던 거예요. 벤 데겔이 아니라 누구를 전하고 싶었던 거예요? 데겔을 전하고 싶었던 거예요. 벤 헤셋이 아니라 헤셋, 벤 아비나답이 아니라 아비나답, 벤 게벨이 아니라 게벨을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싶었던 거예요. 그 아들 신하들도 훌륭하다 하겠지만 사실은 성경은 그 아들 신하가 아니라 그 아버지 다윗의 신하들의 명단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싶었던 거예요. 저는 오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사실을 이렇게 묵상하고 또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 신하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솔로몬의 신하들은 다른 사람이 아니라 다윗이 솔로몬에게 남겨준 유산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다윗의 신하들의 아들들이 솔로몬의 신하들이 되더라. 여러분, 이 솔로몬의 신하들은 다른 사람이 아닙니다. 다윗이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남겨준 유산들이었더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솔로몬이 어떻게 이스라엘의 황금기를 이끌게 되었느냐? 물론 첫 번째로는 그가 하나님을 경외하여 하나님의 통치를 이루고자 했을 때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지혜와 복으로 황금기를 맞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성경이 가르치는 가장 중요한 메시지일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두 번째가 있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
두 번째 이유는 뭐냐 하면 바로 다윗이 솔로몬에게 남겨준 사람들이 있었기에 황금기를 이끌 수 있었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다윗이 참 지혜롭고 또 덕스러운 삶을 살았구나, 그렇게 깨닫게 되었어요. 자기 사랑하는 아들에게 다른 것을 물려주는 게 아닙니다. 무엇을 물려주었습니까? 신앙과 사람을 물려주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이것만큼 지혜롭고 덕스러운 유산이 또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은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무엇을 유산으로 남겨주시기 원하십니까? 우리나라에서는 부모들이 죽음을 앞두고 가장 큰 걱정과 고민이 유산이라고 그래요. 알게 모르게 얼마나 이게 큰 문제가 되는지 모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자녀들이 서운해질 수 있는 거예요. 자녀들 사이에 분쟁이 일어날 수 있는 거예요. 이 유산을 어떻게 남기면 좋을까? 그런데 여러분, 미국에서는 그런다네요. 미국에서는 부모들이 죽음을 앞두게 되면 자녀들에게 유산을 상속하기보다 그 유산을 교회에 헌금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미국의 그리스도인들은요, 우리나라 그리스도인들처럼 헌금을 그렇게 하지 않는데요. 평상시에는 헌금을 많이 그렇게 하는 편이 아니랍니다. 그러면 교회가 어떻게 유지가 되느냐? 예, 교회가 유지되는 방법이 있는데, 이유가 있는데, 그렇게 한 교회에 열심히 신앙생활을 했던 사람들이 이제 돌아가실 때 내 유산을 교회에 헌금하겠다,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평상시에 성도들이 그렇게 많이 헌금을 하지는 않지만, 그렇게 돌아가시면서 교회에 남기는 유산으로 그 교회가 유지가 된다고 합니다. 예, 미국 교회에서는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좀 다르다, 우리나라랑 좀 다르구나, 그렇게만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가만 생각해 보니까 이게 뭐예요? 예, 그 자녀들에게 신앙을 유산으로 남기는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겠더라는 거예요. 나는 이런 사람이야. 내 유산을 내가 하나님께, 주님의 몸된 교회에 남기는 나는 그리스도인이야. 너네들 다른 생각하지 마.
예, 자녀들은 서운할 수 있겠지요. 그런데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한 가지가 있지 않습니까? 자녀들이 부모님의 유산을 가지고 다투지를 않는다는 거예요. 부모님이 유산을 교회에 헌금했으니 자녀들이 그걸 가지고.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 아마 이렇게 하면 난리가 나겠죠? 우리나라 정서와 미국의 정서가 다르기 때문에 자녀들이 마치 성경에 나오는 탕자처럼 생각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우리나라는 부모님의 유산을 꼭 진짜 이미 자기 것인 것처럼 그 유산 제 거 아닙니까? 이러면서 난리가 나겠죠. 어떤 교회에서는 그런 일도 있었다고 그래요. 성도님이 유산을 돌아가시면서 남긴 게 아니라 살아서 내 유산을, 내 재산을 내가 교회에 헌금해야 되겠다고 헌금을 드렸다고 그래요. 자녀들이 난리가 났답니다. 그거를 왜 아버지, 그거를 왜 어머니가 혼자서 그렇게 결정하시냐고. 그거 우리들한테 돌아올 유산인데 왜 부모님이 그거를 마음대로 교회에다 헌금을 하시냐고. 그러면서 그 자녀들이 교회를 쫓아왔대요. 그 헌금 내놓으라고. 우리 부모님이 잠깐 정신이 그래가지고 잘못 생각하신 거라고. 네, 여러분, 저는 미국 교회가 정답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우리나라도 미국이랑 똑같이 해야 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다르지요. 그렇지만 저는 이 미국의 그리스도인들의 신앙과 가치관에서 배울 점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내 자녀들에게 무엇을 남기겠느냐는 거예요. 무엇을 남기겠느냐는 거예요. 우리나라 부모님들 가운데선 제법 그런 생각을 하는 분도 많은 것 같아요. 그래, 내가 이제 내 자녀들에게 이 정도 저 정도 유산을 남길 수 있게 되었으니 나는 이제 부모로서 역할 다 했다 말이지요. 돈을 유산으로 남기면서 내가 부모로서의 역할을 다 했다라고 생각을 하는 그런 분위기가 우리나라 사람들 가운데 있더라고 하는 것 아닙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부모님이 그 자녀를 위하여 남겨야 할 유산은 돈이 아닙니다. 돈이 전부가 아닙니다. 신앙을 유산으로 남겨야지요. 신앙을 유산으로 남겨야지요. 한국 교회의 지금 가장 큰 문제가 그거 아닙니까? 부모님은 장로님이에요. 부모님은 권사님이에요. 그런데 그 자녀들이 교회를 다니지를 않아요. 신앙을 유산으로 남기지를 못했어요. 신앙이 유산으로 대물림이 되지가 않아요. 신앙이 끊어졌어요. 얼마나 심각한 문제입니까? 얼마나 큰 문제입니까? 신앙을, 믿음을 유산으로 남겨야 되는데. 사랑하는 신애교회 성도 여러분, 저는 우리 신애교회 성도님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을 자녀들에게 유산으로 남기고 믿음의 대를 잇게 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두 번째 유산도 잊지 마세요. 두 번째 유산, 다윗이 남긴 두 번째 유산이 뭔가? 예, 사람이더라고 하는 거예요. 사람. 예, 사람을 남겨야지요. 예수님께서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말씀하셨잖아요. 돈을 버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을 버는 사람, 사람을 남기는 사람이 되게 하겠다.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이 벌어야 할 것은 돈이 아니라 사람을 벌어야 되잖아요. 예, 오늘 다윗을 보니까요, 다윗은 사람을 또 남기더라는 거예요. 자기 자녀들에게 유산으로 남기고요. 여러분, 사람을 유산으로 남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람을 남겨야지요. 이상한 말하는 사람 말고요. 쓸데없는 말하는 사람 말고요. 불신앙적인 말하는 사람 말고요. 하나님을 말하고 성경을 말하고 삶을 말할 수 있는 사람, 믿음의 사람들을 남겨줘야지요. 저는 이제 요즘에 제가 이제 주변에 있는 친구 목사님들을 만나게 되면 가급적이면 아내와 같이 가려고 합니다. 이제 목사님들끼리만 만나는 것과 사모님들이랑 같이 만나는 게 조금 달라요. 다릅니다. 근데 제 마음에는 사실 그런 마음도 있어요. 사모와 함께 가면서, 아내와 함께 가면서 더 바라기는 자녀들까지 온 가족이 서로 좀 만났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많이 갖습니다. 그래서 때때로는 그냥 모닥불이라도 피워놓고 아이들이랑 같이 캠핑을 가기도 하고 그래요. 근데 왜 그러느냐 하면은요, 그 친구들을 남겨주고 싶은 거예요. 다른 목사님 자녀들을 친구로 맺어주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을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가 얼마나 쉽지가 않습니까? 외로울 때가 많지 않습니까? 내가 정말 믿음 지키며 신앙 지키며 살아가기 원하는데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 보면 뭐 교회 다니는 사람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아니요, 교회 다니는 사람이래요. 그런데 또 이상해 보이는 경우들도 많아요. 하나님 믿는 사람이라는데 좀 뭔가 이상하다. 그래서 외로움 느끼실 때 있지 않으세요? 아, 나도 좀 이렇게 신앙적인 사람들 같이 만나서 같이 그들과 함께 교회에 대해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 우리 자녀들에게 신앙의 친구들을 붙여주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신실한 사람들을 남겨주십시오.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신뢰할 만한 믿음의 사람들을 남겨주십시오. 그 사람들을 여러분 유산으로 상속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그 사람들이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신앙의 동반자가 되고 삶의 조력자가 되어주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의 자녀들이 살아가는 동안에 어렵고 큰 위기 만나게 되었을 때 그 사람들이 여러분들의 자녀들을 도와주고 지지해주는 버팀목이 되어주지 않겠습니까? 기도해주는 사람이 되어주지 않겠어요? 바라기는 오늘 다윗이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사람을 남겨주었을 때 그 솔로몬이 그 사람들과 더불어서 이스라엘의 최대의 전성기를 화려한 꽃을 피웠던 것처럼 우리 신애교회 성도님들은 여러분들의 자녀들에게 사람을 유산으로 상속해서 여러분의 자녀들이 여러분들보다 더 복되고 더 아름다운 꽃을 피우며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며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 믿음의 가정 이루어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